안녕하십니까. 저는 강남 테마피부과 원장 피부과 전문의 이학규입니다. 아, 요즘에 이제 스킨부스터라는 얘기들이 많이 나왔죠. 과거에 이제 우리 피부과에서 약을 써가지고 질환을 치료했고, 그 뒤에 이제 레이저가 나와가지고 여러 가지 색소라든지 아니면 노화를 치료했는데, 요즘은 피부에 직접 어떤 물질을 어, 주입해가지고 여러 가지 효과를 나타나게 하는 이런 치료들이 요즘 굉장히 활발하게 연구가 돼 있고, 앞으로 수년 동안은 더 많은 연구와 그 다음에 발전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 스킨부스터라는 거는 여러 가지 물질들을 의약품에 한해 가지고 피부의 진피라든지 아니면 피하지방층에 주입을 해가지고 피부의 노화를 많이 막는다든지, 아니면 피부의 색을 좋아, 좋게 한다든지, 탄력을 좋게 한다든지, 아니면 모공을 좋게 하는, 그러니까 기존에 이제 한 이 세대 레이저, 삼 세대 레이저들이 했었던 항노화, 그 다음에 피부의 탄력 등을 좋게 하는 목적으로 만들어진 주사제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과거에 이제 물광 주사도 있었고요. 그 다음에 스컬트라, 그 다음에 리쥬란, 그 다음에 스킨보톡스, 그 다음에 과거에 우리 이제 필러를 쓰였던 여러 가지들이 있죠. 이 필러를 좀 묽게 해가지고 진피에 넣었더니 많이 좋아지더라. 이런 것들이 다 아, 스킨부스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밖에 뭐 어, 이름이 재밌는 것들도 많이 있던데, 뭐 샤넬 주사, 뭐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가장 주의해서 생각을 해야 될 것은 이것이 과연 의약품으로 되어 있는지 아니면 화장품으로 되어 있는지 잘 보셔야 됩니다. 우리가 이제 화장품과 의약품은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엄격하게 구분을 하고 있는데, 아, 사실은 아, 일부에서는 이렇게 화장품으로 나온 것들을 피부에 주입하는 경우가 아마 간혹 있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는 없어져야 될 어, 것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이런 화장품들은 아무래도 제조 과정에서 멸균이라든지 소독이라든지 이런 게 굉장히 약하기 때문에 직접 주사에서는 부작용들이 상당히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스킨부스터도 반드시 피부과 전문의의 지도하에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런 스킨부스터를 이제 우리가 진피에 아니면 피부, 피하 지방층에 놓을 때 주사기를 피부에 굉장히 낮게 놓는다는 건 굉장히 통증이 심하죠. 왜냐하면 요 신경이 표피 밑에, 표피와 진피 위쪽에 많이 들어있는데, 우리가 주사를 한다면 어쩔 수 없이 고층을 통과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통증을 느끼기 때문에 아, 국소 마취를 하고 주사를 해도 아프죠. 왜냐하면 물질이 아주 물처럼 그, 되어 있는 것도 있지만 약간은 찐덕찐덕한 것들이 좀 있거든요. 그런 게 들어갈 때 요 진피는 굉장히 조밀한 조직이기 때문에 들어갈 때 약간 찢어짐이 생기면서 우리가 원하는 물질이 들어가게 되죠. 그래서 통증이 상당히 심한 걸로 알려져 있는 몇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주입을 쉽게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기계도 많이 개발이 되었는데, 과거에 이제 주사기로 하던 게 그 어떤 그 압력을 빨면서 주사를 하는 방법도 있고, 그 다음에 고주파와 같이 어, 높이를 굉장히 조절해 가지고 놓는 방법도 생겼습니다. 어, 주사기 이외에 이제 그 압력을 이렇게 빨면서, 어, 압력으로 피부를 이렇게 빨고 주사를 하는 이런 방법들이 있는데, 주로 이제 리쥬란에 생각이 되, 사용이 되고, 이런 리쥬란이 통증이 좀 심한 걸로 알려져 있는데, 그래서 이런 방법들이 통증을 좀 완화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원하는 깊이에 정확하게 찌를 수 있기 때문에 효과적으로 사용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에 이제, 어, 더블 타이트란 기술이 국내에서 개발이 되어 가지고 요즘 아주 많이 사용이 되고 효과가 좋은 것들로 많이 알려져 있는데, 이 더블 타이트의 장점은 우리가 기존에, 어, 고주파면 고주파 아니면 스킨부스터면 스킨부스터 이렇게 나눠져 있었는데, 이 치료를 동시에 할 수 있는 아주 획기적인, 어, 기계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아, 이게 이런 기획이 이제 다른 것, 다른 레이저들은 외국에서 개발이 돼 가지고 우리나라에 들어오는데, 아, 이런 계획이 이제 우리나라, 어, 회사에서 만들어졌다는 게 좀 자랑스럽고, 어, 더블 타이트라는 거는 고주파도 이제 그 바늘의 길이가 두 가지가 있어 가지고, 아, 과거에는 할 수 없었던 진피 위쪽을 주로 타겟팅 해 가지고 치료를 할 수 있는 아주 큰 장점이 있고, 그 다음에 깊은 바늘은 우리가 원하는 스킨부스터를, 어, 주입해 가지고 두 가지 효과를 한꺼번에 나타내, 나타내는, 어, 좋은 기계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어, 뭐 탄력이라든지, 어, 그 다음에 피부색이라든지 항노화에도 다 좋아지지만, 어, 요즘에 이제 목주름에도 상당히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목주름은 굉장히 어려운 치료로 돼 있었는데, 어, 고주파와 이렇게 스킨부스터, 우리가 원하는 스킨부스터, 어, 리쥬란이라든지 아니면 묽은, 어, 필러를 넣어가지고 우리가 효과적으로 치료를 잘 할 수가 있는 기계도 많이 생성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스킨부스터라는 거는 이제 과거에 없던 치료인데, 어, 우리가 원하는 물질들을 진피나 피하층에 넣는, 어, 물질들을 얘기하는 거고, 어, 요 넣는 물질들을 아주 효과적으로 통증이 없이 하기 위해서 기계들이 많이 개발되고 있다. 그래서 우리 환자분들이 요 스킨부스터 할 때는 그런 기종에 따라서 내가 어떤 효과를 나타낼 수 있는지 예측을 하시고 맞으면 훨씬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반드시 의약품으로 구분이 되어 있는 물질들을 우리 피부에 주입을 해야 된다. 이런 것들은 그 우리 환자분들이 정확히 알고 하셔야지만 나중에 후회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